첫 번째 질문은 저는 세월호를 하고 싶어요.
아, 그렇습니까?
왜 그러냐면은 저희들 방송을 처음부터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월호 사건 나기 한 달 반 정도 전에 우리 방송 만들어졌고요.
네, 네.
그리고 세월호 사건 나자마자 바로 다음 날 대표님 인터뷰를 했고요. 대표님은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선박의 전문가시고요. 그 세월호 사건이 지금 벌써 다음 달이면은 삼 년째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대표님이 나와서 하셨던 얘기가 지금 머릿속에 아직도 맴돌아요. 그 시간이 흐르면서 대표님이 어떤 갖고 계신 생각이 달라진 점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아니요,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천안함 사건도 그렇습니다만은 어, 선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라는 것이 어, 선박을 운항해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유추할 수 있는 범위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예.
음.
음, 선박 사고가 일어나는 메커니즘 자체가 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또 어, 발생 가능한 것도 있는데 그러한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유추할, 유추할 수 있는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질 않거든요.
예.
세월호도 마찬가지입니다. 초창기에 제가 어, 원인을 짚었던 내용에서 크게 변화한 것은 없는데 다만 그동안 여러 가지 분석들이 있었죠. 그죠? 어, 크게 우리가 본다면은 어, 파파이스의 정 감독님께서는 이제 뭐 앵카와 관련된 음, 말씀을 하신기도 하고 또 최근에 그 동영상 자로님의 분석도 있었죠.
예.
거기에는 이제 뭐 잠수함과의 충돌을 말씀하셨잖아요.
음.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그 이후에 또 어, 저한테 이제 인터뷰 요청이 온 분도 계세요. 김영인 교수님도 이제 전화를 주시고 하셨는데 제가 사실은 공식적인 입장을 말씀드리지는 않았어요.
예, 예.
음.
근데 제 생각은 뭐냐면 그것이 정답이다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기 이전에 우리는 보다 더 좀 신중하게 어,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습니다.
음.
뭐냐면 만약에 충돌이 있었다면 그 부분에서는 조금, 조금은 좀 유보적인데요.
음.
충돌이, 충돌이 있었다면 그것도 대변침을 가져올 수 있을 만한 충돌이 있다면 그만한 데미지가 우리 눈에 보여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우리 눈에 그만큼의 데미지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어, 그거를 이제 범위를 확정하는 것에는 좀 다소 이제 그 우리가 조심스러울 부분이 있다. 근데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세월호를 어, 정상적인 모습일 때 기울어지기 시작할 때부터 해서 완전히 뒤집어질 때까지 봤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
특히 이제 선, 선미 쪽, 선미 하부, 선미 하부 쪽은 우리가 거의 못 본 부분이 있지만 선수 쪽 하부는 우리 거의 다 봤잖아요, 그죠?
그렇죠.
완전히 뒤집어지면서.
음.
그래서 그 정도의 충돌이 야기된다면 선수 쪽, 사실 선수 쪽의 어, 데미지가 제일 이제 클 수 있다고 보는데 어, 그런 데미지를 우리는 발견하지 못했고요. 그냥 이렇게 우리 스크래치처럼 긁혀져 있는 것을 충돌의 흔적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선박이 우리가 수, 수, 어, 우리 쇠 스틸로 돼 있기 때문에 무척 강하다고들 착각하시는데 어, 선박은 참 얇은 물체예요.
음.
만약에 선박을 좀 줄인 사이즈를 우리 책상 사이즈로 줄이면은 알루미늄 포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그 정도로 약한 물체가 선박입니다. 그래서 선박과 선박 간의 충돌에서는 종이장 구겨지듯이 오히려 자동차 충돌은 엄청나게 강한 물체예요.
아.
자동차 덩치에 그 정도 철판이라 그러면 그거를 사이즈를 선박까지 키우면은 아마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두께가 나와야 될 겁니다.
아하.
그죠? 그런데 우리가 사-, 자동차끼리 충돌을 해도 상당한 데미지를 우리가 눈으로 보잖아요. 그렇다면 선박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데미지가 발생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제 그러한 충돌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선체 하부에 존재했다면, 어, 훨씬 급속하게 침몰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봤을 때에 우리가 그런 충돌을 접근을 하기에는 좀 더 신중을 해야 된다, 어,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제 어떤 앵카라는 부분도 실제로 그러한 것이 가능하려고 한다면, 음, 선장뿐만 아니라 일 등 항해사, 그다음에 조타수, 그다음에 또 현장 선수 쪽에서 앵카를 내리는 현장 작업하는 사람들이 all standby 된 상태에서, 그리고 이제 일사불란하게, 어, 정확하게 이제 맞아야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때 그 시간에 과연 그러한 것이 있었는가라는 부분에 좀 회의적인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한 가지는 우리가 어떤 이 궤적을 놓고 보니까 해저 지형 부분하고 일치하더라는 부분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 부분은 사실, 어, 어우, 그게 어느 정도 일치하는 현상으로 나타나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지만 일치하게 운항을 하거나 그러한 형태로 어떤 그 앵카 던짐이 가능하지는 않다고 저는 봅니다.
음.
왜냐하면, 어, 수심을 나타내 주는 것이 해저 지형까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해도상에서, 해도상에서 지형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수심이 이렇게 데이터가 있거든요.
음,
그걸 맞춰서 정확하게 운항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거의.
예.
음.
바다에는 또 이제 그 해상 상태가 있고 또 바람도 있고 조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위치를 저-, 정확하게 자동차 운전하듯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그러한 것을 가이드 해줄 수 있는 해도 자체가, 어, 인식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결과로 나타난 현상에서 일치함을 우리는 얘기는 할 수 있지만 그렇게 맞춰서 했다는 것은 지나치게 자기적인 부분이 있다.
음.
그래서 그 모든 원인에 있어서 우리는 좀 더 신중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원인은 무엇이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건 뭐냐면 저는, 어, 기본적으로 이 사건은 기획 침몰이라는 범위를 벗어나지 못해요.
음, 기획.
침몰하도록 만들어진 것만은 분명한 것 같단 말이죠.
음.
여러 가지 정황이. 한 가지 뭐 예를 들자면 심지어 선장을 데리고 가서 하룻밤 재우는 이 모든, 그다음 또 출항하기 전에 사망사 삼기사가 선장 보고 출항하지 말자고 울면서 애걸복걸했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팩트라고 한다면 분명히 사전에도 그렇고
음. 음.
음.
어떠한 정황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선박은 쉽게 배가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선박은 쉽게 뒤집어지지 않도록 만든 것이 선박이에요. 말하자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전속력으로 달리다가 오른쪽으로 핸들이 틀면 뒤집어지는 거는 우리 흔히 예상할 수 있지만 선박은 전속력으로 달리다가 급격하게 최우 또는 최좌로 터닝을 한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뒤집어지지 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왜 뒤집어졌느냐? 뒤집어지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뒤집어지는 겁니다.
음.
그럼 뒤집어지게 만든다는 것은 뭐냐면 기본으로 stability, 안정성인데 안정성을 확보하려 그러면은 하부가 무겁고 위가 가벼울 때 안정성이 가장 극대화가 되겠죠. 근데 위가 네, 위가 무겁고 하부가 가벼워지면 뒤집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오, 오뚜기 예.
무게중심 신고를 위로 올린다는 거죠.
예, 그래서 선박에서는 이러한 안정성, 특히 화물을 싣는 경우에는 화물에 싣는 양에 따라서 어, 그 안정성을 조절하는 것이 ballast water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ballast water를 어느 정도 넣고 어느 정도 뺐는가가 선박의 안정성을 어, 바로 좌우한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러한 것을 실수였든 아니면 의도적이었든 어떤 조절이 분명하게 있었기 때문에 쉽게 넘어갔다고 저는 판단을 하는데, 그 쉽게 넘어지는 데에 촉발적인 역할을 한 것은 갑판 위에서의 화물의 움직임입니다. 또는 갑판 속, 그 갑판 하부에 있는 선창 내에 있는 자동차들. 한번 배가 기울어지기 시작을 하면 그 안에 이제 고박이 제대로 안 되는 화물들은 쏠릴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유체, 이 물체, 선박이라는 물체가 유체에 떠 있기 때문에 음. 유체에 떠 있는 데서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이동하면은 무게중심이 두 배로 반대편이 무거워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급격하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어요. 물 위에 떠 있기 때문에.
음.
그럼 한번 기울어지면 또 다른 물체를 더 어, 한쪽으로 쏠리게 어, 촉발하기 때문에 실제로 뭐 갑판상에 있는 그 물, 어, 컨테이너들이 고박이 안 된 건 우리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심지어 그 선창 내에 있는 어, 자동차들조차도 어, 고박이라고 하기 힘들 만큼 그냥 걸쳐놓은 경우, 심지어 바퀴가 앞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삼각대를 대어놓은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한번 쏠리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그 안정성을 무너뜨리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배가 그 무너지지, 어, 한쪽으로 완전히 뒤집어지지 않으려고 하면은 그만큼의 ballasting에 대한 안정성이 확보됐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 말은 그조차도 사전에 예, 계획된 거라고 보기엔 충분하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계획됐다. 충분하다.
음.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고요. 그렇지만 다만 화물이 한쪽으로 쏠려서 어, 넘어지도록 하는 데는 변침이라는 게 역할을 하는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런 변침을 하게 되면 배가 기울어짐이 흔들리면서 기울어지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또 화물을 한쪽으로 쏠아, 쏠리게 하는 것을 촉발을 했고, 또 기본적으로는 전체적인 데이터가 안정성을 저해시킨 상태가 실수였든 의도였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컨디션을 만들었기 때문에 넘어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현재로서는 어떤 외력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조금 유보적이다.
그러니까 앵커 침몰설이 지금 이제 어쨌든 자료에 의해서 이제 부정이 됐고, 그다음에 자료의 자료에 의해서 이제 음, 자료를 분석한 이후에 어쨌든 기획 침몰설이 사실상 이제 우위를, 저도 어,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물리적 어, 가속도나 무게를 수작업으로 계산해서 천구백, 천구백 톤 아니었습니까? 고박이 십팔, 일 점 십팔 노트로 갔었죠. 그럼 이거를 잠수함에 들이받으려면 적어도 구천에서 약간 이만 정도의 속도를 내는데, 그래야 이게 틀어지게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물리 계산으로.
그럼 이제 잠수함 사실은 급변침한 게 굉장히 어려운 상태고 아까 말씀하신 게 그렇게 되면 잠수함의 데미지가 분명히 있어야 될 거고, 그죠?
네.
예, 근데 그게 보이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기획 침몰설이라면 말씀한 대로 자료, 어, 자료에 보면 평형수를 장난치고 그다음에 그 평형수를 장난침과 함께 어, 화물을 한쪽으로 치우치, 어, 치우칠 수 있도록 급변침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어, 나중에 그 갑판에 있던 것들은 이미 바다로 떨어졌을 때, 만약에 바다로 떨어졌을 때 이미 배에 작용되는 힘이 소산됐기 때문에 다시 복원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네. 네.
그다음에 화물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그것도 또 해석이 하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네.
그렇게 또 이해를 하면 이게 기획 침몰설도 좀 지금 해석하기가 어렵지 않냐.
네. 선박에서의 안정성 부분에서 사실 저도 선배를 운항을 할 때 제가 이제 어, 이등 항해사 때 한번 딱 한번 경험을 했는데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태평양을 항해하기 전에 일본에서 마지막 항구를 출항하기 전에는 화물 컨디션을 좀 풀로 체크를 합니다.
음.
일 등 항해사가
예. 예.
음.
체크를 하고 삼 등 항해사의 도움을 받아서 어, 화물 플랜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그 대부분은 부두에 있는 어, 하역센터에서 전부 계산을 해서 가지고 와요.
음.
가지고 오면 그 화물 컨디션을 보고 어, 안정성이 문제가 되겠다 싶으면 화물을 재배치하게 됩니다. 즉 무거운 화물을 좀 더 밑에 놓고 밑에 그 가벼운 화물을 어, 위쪽으로 배치를 하려고 그러면 사실 한 창을 왕창 퍼내고 다시 넣는 재배치가 필요할 부분도 있어요.
음. 위쪽으로 고.
음.
근데 그러다 보면 출항 시간이 한 시간, 두 시간 늦어지게 되죠.
음, 음.
특히 일본처럼 인건비가 비싼 곳에서 출항 시간 늦어지게 되면 데미지가 크거든요.
그렇죠.
그럴 경우는 일 등 항해사는 상당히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걸 두 시간을 하더라도 안정성을 확보할 것이냐, 아니면은 그냥 출항해버릴 것이냐. 근데 그 당시에 일항사가 그러한 점에서 좀 미숙한 분이 일 등 항해사를 맡았었는데 그냥 출항을 해버렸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로스앤젤레스의 배가 컨테이너가 구 일 동안 태평양을 건너서 엘에이에 들어가는데 구 일 동안 기름을 쓰잖아요. 선박이. 기름 탱크는 최하부에 있어요.
그렇죠.
선박의 최하부에 기름 탱크가 있는데 기름 탱크가 싹 다 비어버리고 거의 소진하고 나, 나니까 발라스트를 풀로 조정을 해도
음.
음.
배 안정성 확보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배가 운항을 하다가 왼쪽으로 싹 기울어져요. 한 오 도, 십 도 가까이 기울어버려요.
아.
그러면 오른쪽에 물을 넣든지 왼쪽에 물을 빼든지, 그죠?
그렇죠.
음.
그래서 오른쪽으로 기울게 하는데 더 이건 물을 넣을 곳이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왼쪽에 물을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살짝 빼서 가운데까지 맞추면 바로 서는 것 같다가 이번엔 오른쪽으로 휙 넘어가 버려요.
음.
어.
그렇게 좌우 몇 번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그때 날씨가 안 좋았다면 침몰했을 겁니다.
그렇죠.
음.
그런데 다행히 태평양, 태평 그 퍼시픽처럼 아주 평온한 날이었기 때문에 다행히 항구까지 들어가는데 이상이 없었는데 그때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음.
즉 어떤 상황에서 아무리 안정성을 확보를 하려고 해도 컨디션 자체가 미쳐주지 않으면, 지금 세월호 같은 경우도 화물 계산에 많은 또 비중을 두고 있는 분 계신데 그것보다 사실은 ballast water, 바다, 바닷물을 얼마만큼 넣고 빼느냐에 따라 더 많은 영향을 받게 돼요.
음.
그리고 화물창에 차, 아무리 화물을 많이 넣는다고 하더라도 그 overtonnage를 되기도 쉽지가 않지만 overtonnage가 된다손 하더라도 배는 어느 정도 감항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이 배가 이제 기울어질 수밖에 없고 뒤집어질 수밖에 없었던 데는 그만큼의 ballasting, 아까 뭐 장난쳤다는 표현을 하셨습니다만은 ballasting에 문제가 있었다.
네, 예.
그것이 의도적이든 아니든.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기획이라는 부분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은 여러 의문점이 있는 여러 정황들, 해경에 이르기까지.